세계교회협의회 WCC 11차 카를스루에총회가 현지 시각으로 31일 오전 전 세계 110개 나라 350여 개 회원 교단에서 4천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화해와 일치의 여정을 시작합니다. 한국교회에서도 WCC 4개 회원 교단에서 200여 명이 참가했습니다. 총회 개막전 분위기 전해드립니다. 전 세계 곳곳에서의 기후변화가 위기를 넘어 재앙으로 다가오고 있는 가운데 기후위기 기독교 비상행동이 수요 기도회를 열어 기후위기 극복과 창조세계 보전을 향한 그리스도인들의 행동을 촉구했습니다. 예장합동총회 선거관리위원회는 내일 오후 전체 회의를 열어 올 교단 정기총회 목사 부총회장에 입후보한 새로남교회 오정호 목사의 후보 자격 여부를 최종 확정합니다. 각 지역 교회의 선한 사역을 소개하는 우리 동네 우리 교회. 오늘은 연합된 네트워크 교회를 세워 다음 세대와 선교에 집중하며 건강한 교회로 도약하고 있는 경기도 구리시 빛과 소금의 교회를 취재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BS 뉴스입니다. 세계교회협의회 WCC 11차 카를스루에총회가 현지 시각으로 31일 오전 전 세계 110개 나라 350여 개 회원교단에서 4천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화해와 일치의 여정을 시작합니다. 한국교회에서도 대한예수교장로회 통합총회, 한국기독교장로회, 기독교대한감리회, 성공회에서 200명 안팎이 참가합니다. CBS는 WCC 총회 기간 동안 카를스루에총회 현장을 생생하게 보도할 예정인데요. 여기는 카를스루에. 오늘은 현장 취재 중인 송주열 기자를 통해 총회 개막을 앞둔 카를스루의 표정을 전해드립니다.
전 세계 교회의 이목이 이곳 카를스루에로 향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 110개 나라 350여 회원교단 5억 7천만 명의 교인들을 대표하는 세계교회협의회 WCC 11차 카를스루에총회가 2013년 부산 총회에 이어 9년 만에 열리기 때문입니다. 총회가 열리는 카를스루에 콩그레스 센터 일대에는 코로나 팬데믹을 뚫고 열리는 만큼 전 세계에서 모인 에큐메니컬 리더들의 모습이 한껏 고무된 표정입니다. 총회 등록을 마친 참가자들은 화해와 일치의 순례자로 다시 만난 이들과 서로의 안부를 물으며 이야기꽃을 피웁니다.
저는 사실 지난 1년을 거의 WCC 준비로 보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지금 우리 교단에서 또 이번에 인카운터나 부르덴의 또 프로그램 워크숍도 준비하고 있는데요. 영등포 산업선교회가 조지송 목사님과 민중선교, 노동선교, 산업선교에 대해서 전 세계 교회에 알리는 그런 시간을 준비하고 있어요.
2013년 부산 총회의 마당같이 서로의 다름을 존중하는 디아코니아를 위한 브루넨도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총회 현장 출입구에 마련된 브루넨은 전 세계 교회들의 상황을 알 수 있는 상설 전시와 공연 등이 펼쳐집니다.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와 기독교환경운동연대, 영등포산업선교회, 감리교 고난함께도 한반도 종전평화 캠페인과 한국교회 탄소중립 로드맵, 노동선교, 청년 빈곤 문제들을 설명하는 홍보 부스를 마련하느라 구슬땀을 흘렸습니다. 오는 5일 카를스루에 중심에 있는 성 스테판 성당에서 한반도 평화를 위한 월요 기도회를 준비하고 있는 한국 기독교 장로회는 전 현직 총회장들이 나와 현장 관계자들을 격려했습니다.
칼스루에서 한반도의 평화를!
이번 카를스루에 총회에는 예장통합과 기장, 기감, 성공회에서 200여 명 안팎이 참가합니다. WCC 총회 문서 채택과 중앙위원 선출에 나서는 한국교회 총회 대의원은 모두 8명. 한국교회를 대표하는 대의원으로서 각오도 남다릅니다.
세계 교회가 다시 한번 세상을 향해서 교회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그런 각오와 다짐을 하는 그런 총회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총회의 주제가 마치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서 세계 모든 형제와 자매들이 화해와 일치를 이루어가는 그런 총회가 될 것입니다.
금주섭 CWM 총무와 이용정 교회협의회 총무, 조은아 청년 대의원 등이 에큐메니칼 대화에 참석하고 배현주 WCC 중앙위원이 성경 공부를 진행합니다. 한편 총회 개막에 앞서 열린 여성과 남성의 정의로운 공동체를 위한 사전대회에서는 이한비 청년이 청년위원으로 참여해 인간의 탐욕과 소비로 창조세계가 위협받는 현실을 규탄하고 기독교 공동체의 각성을 촉구해 박수갈채를 받기도 했습니다.
We lament the degradation and destruction of Mother Nature and the environment and oceans for profit and human consumption, and the persecution of environmental activists who speak up. We lament the influence of greenwashing in our Christian countries, which instrumentalizes the issues of climate crisis for profit.
오랜 가뭄이 계속된 독일의 카를스루에 총회를 앞두고 모처럼 단비가 내렸습니다. WCC 11차 총회가 전 지구적 선교적 과제 앞에 어떤 대화와 일치를 이룰지 전 세계 교회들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독일 카를스루에에서 CBS 뉴스 송주열입니다.
폭염과 가뭄, 산불, 홍수 등 전 세계 곳곳에서 이상기후 현상이 이어지며 기후변화는 이제 위기를 넘어 재앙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기후위기 기독교 비상행동은 오늘 기후정의를 위한 수요기도회를 열고 기후위기 극복과 창조세계 보전을 향한 그리스도인들의 행동을 촉구했습니다. 오요셉 기자입니다.
유럽 전역을 덮친 기록적인 폭염과 가뭄, 홍수로 국토 3분의 1이 물에 잠기고 천여 명이 숨진 파키스탄, 그리고 최근 우리나라에 쏟아진 폭우까지. 이번 여름은 막연하게 느껴졌던 기후위기가 어느새 인류의 생존을 위협하는 기후재앙이 된 현실을 보여줬습니다. 특히 지구온난화로 제트기류가 약해지면서 대기 정체 현상이 벌어지고 이러한 극단적인 이상기후는 앞으로 더욱 빈번해지고 장기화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러한 위기 앞에서 기후위기 기독교 비상행동은 그리스도인들이 기후정의를 외치고 행하는 기후 증인이 될 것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매달 수요 기도회를 열고 손팻말 시위를 벌이는 등 교회가 기후 불평등 해소와 위기 극복에 앞장서 줄 것을 요청합니다. 특히 주요 교단들의 가을 정기총회를 앞두곤 기후위기 극복을 위한 교단 차원의 적극적인 실천을 당부했습니다.
정부가 너무 늦기 전에 기후위기 극복을 위한 사회적 안전망을 구축하고 불평등한 구조를 개선하는 데에 각고의 노력을 기울이게 하소서. 다가오는 총회에서는 교회가 나서서 주님이 만드신 세상을 회복시키기 위한 방법을 강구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기후위기 기독교 비상행동은 오늘의 잘못된 정책과 선택으로 인한 기후위기는 다시 돌이킬 수 없고 후회해도 소용없다며 당장 위기의식과 절박함을 가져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오늘 우리의 편안함과 안일함이 내일의 생존과 내일의 가능성들을 앗아가고 있다는 걸 우린 기억해야만 합니다. 후대에 내일이 아무리 바꾸려 해도 바꿀 수 없다는 사실을 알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기후위기를 외치고 그 기후위기 앞에 비상행동이라는 말을 붙이고 있는 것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한편 기후위기 기독교 비상행동은 9월 24일 서울 광화문에서 진행되는 9.24 기후정의 행진에 참여하는 등 다양한 기후정의 행동을 펼쳐나갈 계획입니다. CBS 뉴스 오요셉입니다.
대한예수교장로회 합동총회가 내일 목사 부총회장 후보 자격 여부를 최종 결정합니다. 예장합동총회 선거관리위원회는 내일 오후 전체 회의를 열어 올 교단 정기총회 목사 부총회장에 입후보한 새로남교회 오정호 목사의 후보 자격 여부를 최종 확정합니다. 이에 앞서 합동총회 선관위는 광주중앙교회 한기승 목사 후보에 대해서는 후보 자격을 인정한 바 있으며 오정호 목사에 대해서는 사전 선거운동에 대한 유감 표명을 전제로 후보 자격을 인정한다는 분위기여서 내일 결정이 주목되고 있습니다.
기독교 윤리실천운동이 더불어 누리는 가치 소비를 주제로 올가을 자발적 불편운동 캠페인을 진행합니다. 기윤실은 원료 재배와 생산, 유통 등의 모든 과정이 소비와 연결돼 있다는 것을 인식해야 한다며 윤리적인 가치 판단을 통해 상품이나 서비스를 구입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이어 기업이 근로자에게 정당하고 안전한 노동 환경을 제공하는지, 나의 소비가 사회와 주변 이웃에게 끼치는 영향력이 무엇인지 한 번 더 생각해 보자고 말했습니다. 구체적인 실천 사항으로 새로 사지 않고 재활용, 공유 상품 이용하기, 새벽 빠른 배송 이용 줄이기, 생활협동조합 자활사업, 공정무역제품 이용하기 등을 제시했습니다. 각 지역 교회의 선한 사역을 소개하는 우리 동네 우리 교회. 오늘은 연합된 네트워크 교회를 세워 다음 세대와 선교에 집중하며 건강한 교회로 도약하고 있는 경기도 구리시 빛과 소금의 교회를 최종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경기도 구리시 갈매동에 자리한 빛과 소금의 교회. 그야말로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는 교회. 지난 2007년 가정교회로 시작한 빛과 소금의 교회는 현재 300여 명의 공동체가 건강한 교회로 다음 세대와 선교에 집중하며 지역사회를 섬기고 있습니다. 건강한 교회로서의 모습은 한국 교회에서는 보기 드문 초교파적으로 교회를 세워나가는 네트워크 형태의 교회.
사도행전의 교회가 예루살렘 교회 하나로 존재하지 않았듯이 여러 교회가 하나님이 세우셨듯이 우리 빛과 소금의 교회가 세워진 이후에 여러 교회가 세워져야 된다라고 믿고 우리는 교회 개척과 분립, 입양 운동을 하고 있는데, 특별히 지난 15년 동안 빛과 소금의 교회를 통해서 12개 교회가 지금 개척되고 세워졌어요.
각각 교단도 다르고 독립적이지만 연합된 네트워크로 빛과 소금의 교회라는 같은 이름을 사용합니다.
합동 측, 통합 측, 백석 측, 독립교회, 또 뭐 대신 측 여러 형태의 또 교회들이 우리가 그 재산권이나 교회 운영을 독립적으로 하면서 이제 같은 이름으로 우리가 연합하는 그런 형태의 교회를 만들고 있죠.
빛과 소금의 교회는 네트워크 교회들의 재정과 행정 지원 등 지원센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건강한 교회로서의 또 하나의 특징은 재정이 투명한 무소유의 교회.
매월 첫째 주에 모든 재정을 다 이렇게 교인들에게 보고하고 있고, 우리는 무소유 교회를 추구하고 있어요. 그래서 한국 사회에서는 무소유라는 게 사실 불가능하다고 생각하는데, 저희는 10여 년 전부터 기탁금 제도가 있어서 이제 은행에 대출을 받고 그 남은 부분을 항상 교회들이 돈이 있어야 되는데 적어도 30% 이상 우리 교회는 그런 부분을 교인들이 다 뭐 1,000만 원, 2천만 원, 1억, 2억까지 교회에 기탁을 해서.
기탁금 제도에 대해 성도들은 기부가 아닌 기탁으로 건강하게 운영되는 부담 없는 제도라고 말합니다.
성도로서는 저희가 큰 금액을 드리더라도 그것으로 인해서 교회가 운영되는 것을 함께 볼 수 있고 또 그 금액이 또 다시 저희에게 반환됨으로 인해서 서로가 부담을 가지지 않고 건강하게 운영될 수 있는 제도라고 생각합니다.
건강한 교회로 성장하고 있는 빛과 소금의 교회는 갈매 지역의 다음 세대를 위해서도 많은 역할들을 해내고 있습니다. 갈매동의 유일한 어린이 작은 도서관, 책을 읽는 공간뿐만 아니라 하브루타, 요리, 종이접기 등 다양한 프로그램이 운영됩니다.
교회에 다양한 전문가 분들이 계세요. 그 분들이 강사분이 되어서 아이들을 직접 교육해 주시는 것들이 되게 많은데, 먼저 하브루타, 종이접기, 요리교실, 독서, 논술, 코딩, 그리고 이번에 포토샵까지 다양한 분야에서 아이들에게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어린이 작은 도서관에서는 갈매 맘카페 회원들의 요청으로 방학 동안 돌봄 교실을 운영해 왔습니다. 하지만 코로나로 3년째 문을 닫자 자녀를 맡길 곳이 없어 휴직한 엄마들도 많습니다.
직장맘들이 제일 고민되는 게 여름방학, 겨울방학인데 2년 동안에 휴직하는 엄마들이 너무 많았어요. 그리고 저도 이번에도 휴직을 해야 되나 하다가 이제 어떻게 어머님 아버님 도움으로 휴직은 안 하고 직장 생활하고 있는데 항상 방학 전에 교회에다가 여쭤봐요. 이번에 돌봄 하세요. <laughs>
코로나가 좀 잠잠해진다면 뭐 겨울 방학이라든지 또 그 다음에 여름 방학들 될 때 저희가 이런 지역 사회를 위한 여름 방학, 겨울 방학 돌봄 교실을 운영할 계획이 있습니다.
이처럼 지역사회에서 없어서는 안 될 만큼 소중한 역할을 하고 있는 빛과 소금의 교회는 교회 학교에도 열정을 쏟고 있습니다. 특히 여름 성경학교가 즐겁다고 소문이 나자 믿지 않는 부모들까지 자녀들을 교회로 보내 여름 성경학교가 끝나고 나면 다음 세대 아이들이 전도돼 열매를 맺기도 합니다. 올해는 빛과 소금의 교회 제주 공동체에서도 제주 지역 작은 교회들이 참여한 가운데 여름 성경학교가 열려 의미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어느 목사님은 제가 방문을 하니까 제 손을 붙잡고 우리 교회에서는 한 명이 참여를 했다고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왜 한 명이냐 그랬더니 우리 교회는 주일학교가 한 명이라고. 그래서 그 한 명의 아이가 여름 성경학교를 할 수 있도록 우리 빛과 소금의 교회가 이렇게 공동체를 열어주고 지원해줘서 너무 감사하다고 하는 그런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어려운 교회를 위해 지원하고 연합의 네트워크를 구축해 건강한 교회들을 세우며 지역사회와 함께하고 있는 빛과 소금의 교회. 100개의 공동체를 섬기는 비전을 품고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CBS 뉴스 최종우입니다.
간추린 지역교계 소식입니다. 예장 고신총회가 정기총회를 앞두고 임원선거 입후보자들의 소견 발표회를 가졌습니다. 영남교직자협의회가 개최한 학위 수련회 소식도 함께 전해드립니다. 대한예수교장로회 고신총회가 72회기 총회 임원과 총대 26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제72회 총회 입후보자 소견 발표회를 개최했습니다. 발표회에 앞서 예장고신 강학근 총회장은 정직하고 깨끗하게 다른 교단의 귀감이 될 수 있는 선거를 치르길 강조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묻는 선거가 되게 합시다. 고신의 선거가 다른 모든 교단의 귀감이 되는 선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정직하고 좀 깨끗하게 투표할 수 있는 우리 고신정신 세우는 그런 선거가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72회기 총회 임원 후보엔 총회장 후보로 서울시민교회 권오헌 목사가 추천받았고 목사 부총회장으로는 고신교회 김경헌 목사와 안양일심교회 김홍성 목사가 나섰습니다. 전국 영남교직자협의회가 이틀 일정으로 제28회 학위수련회를 열었습니다.
이번에 저희들이 갖는 표현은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입니다. 이런 기회를 통해서 말씀의 도전을 받고 또 참된 쉼과 안식을 누리고 무엇보다도 서로 친밀하게 교제할 수 있는 그런 이번 수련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
이번 수련회는 특강과 저녁 집회 등이 진행됐습니다.
내일 9월의 첫날 중부지방은 대체로 맑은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이상으로 CBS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